네, 즐거운 설 명절 보내셨습니까? 오늘 날씨가 참 따뜻했는데요. 포근한 설을 맞아 부산의 공원묘역엔 성묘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오랜만에 한데 모여 조상을 기리고 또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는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박준호 기자입니다.
오늘 오후 부산 영락공원 묘지입니다. 한산했던 평소와 다르게 성묘객들의 행렬이 줄을 잇습니다. 정성스럽게 준비한 음식과 술도 올리고 조상의 덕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절을 합니다. 손수 낫으로 웃자란 풀들을 자르고 생전 고인의 모습을 떠올리며 회한에 젖습니다.
옛날 아버님하고 있었던 옛날 생각도 나고 그리고 좀 예전에 좀 더 잘했으면 이런 마음도 들고 그렇습니다, 항상.
온 가족이 한데 모여 오손도손 정도 나눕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이야기 꽃을 피우며 가족의 의미를 되새깁니다.
수원에서 동생네도 내려오고 이제 부모님도 모시고 이렇게 같이 같이 흩어져 있는 세 가족이 오늘 모여가 있습니다.
설날 포근한 날씨만큼 가족 모두의 마음이 따뜻해지는 하루였습니다. 부산 지역은 내일 낮 최고 기온이 십사 도까지 올라가 나들이 하기에 좋겠습니다. 다만 일상으로 돌아가는 모레부터는 기온이 조금씩 내려가기 시작해 주말쯤 영하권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준호입니다.
네, 설날인 오늘 부산 주변 고속도로는 오후부터 이른 귀가 차량이 몰리면서 곳곳에서 지정체 현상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부산 방향 언양 분기점에서 양산 분기점까지 삼십사 킬로미터에 걸쳐 차량들이 서행하고 있고 부산 대구고속도로도 남밀양 나들목부터 상동 나들목까지 부산 방향 이십삼 킬로미터 구간에서 극심한 지정체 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면 부산 외곽 순환고속도로와 남해고속도로, 부울고속도로는 오후 늦게부터 정체가 풀려 이 시각 현재 원활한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설날 경찰관들의 훈훈한 선행이 잇따라 전해졌습니다. 오늘 낮 열두 시쯤 백양터널에서 고장난 승용차 한 대가 도로 중간에 멈춰서면서 극심한 차량 정체가 빚어졌습니다. 긴급 출동한 경찰관들이 이 차 사고를 우려해 차량을 직접 육백 미터가량 밀어 터널 밖으로 이동시켰습니다. 또 이에 앞서 어젯밤 열 시쯤엔 부산진경찰서 실습경찰관인 노경욱 순경이 부산진구 개금동 골목시장 부근에서 지적장애인 열아홉 살 A씨를 발견해 가족에게 인계했습니다. 요즘 그 식스 포켓, 에잇 포켓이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출산율이 낮은 요즘 아이 한 명을 위해서 부모는 물론이고 조부모님, 이모, 삼촌 등 어른 여섯 명 또는 여덟 명이 주머니를 연다는 뜻인데요. 신학기를 앞둔 유통가가 이 에잇 포켓 잡기에 나섰습니다. 정은주 기자입니다.
신학기 개학 시기를 앞두고 가방과 문구류, 아동복 등 어린이 관련 제품이 인기입니다. 출산율이 줄면서 아이 한 명을 위해 아낌없이 지갑을 여는 가족들을 일컫는 식스포켓, 에잇포켓이라는 신조어까지 생겼을 정도. 부모는 물론 양가 조부모, 이모, 삼촌까지 신학기 아동 관련 매출 상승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제일 작은 손녀가 마지막으로 초등학교 입학을 해서 그래가 이제 옷 사준다고 나왔습니다. <laughs>
학생 가방은 신학기 마케팅의 핵심. 유명 애니메이션 캐릭터 가방부터 호신용 호루라기, 무게분산 어깨끈 등 기능성을 갖춘 가방까지 다양한 제품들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신학기 개학을 석 달여 앞둔 십이월부터 두세 달 동안은 전체 학생 가방 판매의 칠십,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시기. 이 백화점의 경우 브랜드별 가방 매출도 지난해보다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늘었고 개학을 한 달여 앞둔 지금은 인기 제품은 이미 완판입니다.
십이월 중순부터 해가지고 거의 책가방 인기 라인이 일월 지금 말 정도까지가 최고 인기예요. 예전에는 엄마 아빠가 좋아하는 걸로 했는데 요즘에는 아이들이 우선 아이들이 원하는 제품을 먼저 해주는 게.
신학기 대목이 빨라지고 관련 매출도 늘면서 이른바 식스포켓, 에잇포켓을 잡기 위한 관련 업체 간 경쟁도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은주입니다.
네, 어젯밤 열한 시쯤 동래구 안락동의 한 식당에서 불이 나 소방서 추산 칠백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영업이 끝난 시각이어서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경찰은 전기 합선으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또 어젯밤 열한 시 오십 분쯤엔 부산 진구 범천동의 한 부동산에서 전기 합선으로 추정되는 불이 나 삼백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또 화재 여파로 인근 교차로 신호등이 모두 꺼지고 주택 사백육십일 가구의 전기 공급이 두 시간 동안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남부경찰서는 취직을 하지 않고 있다며 나무란다는 이유로 홧김에 아버지를 흉기로 찌른 혐의로 서른아홉 살 김모 씨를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술에 취한 김 씨는 오늘 낮 열두 시쯤 남구 용호동 자택에서 예순다섯 살 아버지가 직업 없이 술만 마신다고 혼을 내자 집안에 있던 흉기로 아버지를 한 차례 찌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아버지의 생명에는 지장이 없으며 김 씨를 특수 폭행 혐의로 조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